안녕하세요, 수리지입니다. 자, 두 다항함수 에프엑스, 지엑스, F의 한 부정적분을 large F고 G의 한 부정적분을 large G예요. 그렇죠? 모든 실수 X의 다음 조건을 만족한다 그랬어요. 자, 가 조건 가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 n, 먼저 x에다 일을 대입시키면은 영 equal 이렇게 써지는 거죠. 그렇죠? 일을 대입시켰어요. 에프의 일. 일을 대입시켰어요. 마이너스 삼. 그죠? 그래서 에프의 일이 얼마다? 삼이 돼야 된다라는 걸 하나 알 수 있는 거고, 두 번째 이 식은 당연히 뭘 할 수 있습니까? 미분할 수 있어요. 그렇죠? 미분하게 되면은 에프엑스가 나올 거고, 좌변은 우변은 미분하니까 곱에 미분하는 거죠. 미분해서 곱해주니까 에프엑스고, 그죠? 그 다음에 플러스 x에다가 미분해서 곱하면 에프프라임 엑스를 곱하는 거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엑스 일이 나왔네요. 그럼 여기서 이제 뭐라, 모든 실수 x에서 이 식은 성립하는 거기 때문에 지워지고 이항시키고 양변을 x로 나눌 수 있잖아요. 그렇죠? 에프프라임 엑스가 얼마다? 에프프라임 엑스가 사다. 그럼 뭘 할 수 있죠? 에프엑스로 우리는 구할 수 있겠네요. 그렇죠? 부정적분하면 되니까 사엑스 플러스 적분상수 c인데 일일 때 삼 나와야 돼요. 여기다 일 대입시키면 삼 나와야 돼요. 그러므로 c는 얼마 나오죠? C는 마이너스 일이 되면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뭘 할 수 있습니까? 에프엑스라는 것은 사엑스 마이너스 일이 됐어요. 여기서 우리는 다 한 번만 더 부정적분 하자면 large 에프엑스를 구할 수 있죠. 그죠? 부정적분 하게 되면 얼마 나오죠? 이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적분상수 씨원 이런 정도 쓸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이 식을 보고서 여러분들이 뭘 생각할 수 있어야 되냐면, 이 식을 보고서 뭘 생각할 수 있죠? 이건 딱 보자마자 아, large 에프엑스 곱하기 large 지엑스 이걸 미분한 거다라는 거예요. 이건 미분해서 곱해주고 이건 미분해서 곱해준 게 이 모양이잖아요. 그쵸? 이건 미분한 게 얼마니까 팔 엑스의 세제곱 플러스 삼 엑스의 제곱 플러스 일이니까 적분하면은 이렇게 되는 거죠. large 에프엑스 곱하기 large 지엑스라는 것은 적분하게 되니까 이엑스의 네 제곱 플러스 삼으로 나눠서 x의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적분상수 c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죠. 여기 c하고 다르니까 어, 이걸 d라고 쓸게요. 적분상수. 그죠? 자, 그런데 small f는 지금 여기 나왔어요. 이 두 개의 곱은 이렇게 나와야 되고, 다항함수 에프지라 그랬고, large F도 어쨌든 그죠? large G도 이렇게 될 거라 이거죠. 그러니까 자, 어떻게 쓸 수 있냐면은 두 개의 곱 이것은 이거 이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씨원 이렇게 되는데 어떻게 써주죠? 이엑스의 네 제곱이 나와야 되니까 이건 x제곱이 돼야 될 거고, 그죠?
그래야지만이 이렇게 곱했을 때 이엑스의 네 제곱이 나올 거고, 그러니까 적분했는데 여기가 왜 제곱이죠? 이거 세제곱이죠. 그죠? 죄송합니다. 이제 막 말이 꼬이기 시작했어요. 문제를 계속 풀다 보니까. 자, 이거 어쨌든 세제곱이에요. 자, 그래야 되면은 사실 여기 이제 x항이, x항의 계수가 어떻게 들어가야 되죠? x가 들어가면은 이렇게 들어가면 이엑스 세제곱이고, 이렇게 되면 마이너스 x세제곱에서 플러스 x제곱이 나오, x세제곱이 나오는 거죠. 그죠? 그 다음에 상수항은 얼마인지 모르겠으니까 씨투라고 넣을게요. 그죠? 자, 그러면 이제 이게 에프엑스니까 이게 large 지엑스가 된 거죠. 문제에서 구하란 건 뭘 구하라고 했죠? 이렇게 구하랬어요. integral 일에서부터 삼까지 small 지엑스를 적분하라는 이야기는 large 지엑스에다가 뭘 하라는 이야기예요? 일에서부터 삼까지 값을 계산하라는 뜻이고, 삼을 대입시켰을 때, 이 식에다가 삼을 대입시켰을 때 값에서 일을 대입시켰을 때 값을 빼라는 이야기잖아요. 그쵸? 이 적분상수는 사실은 어떻게 돼요? 삼을 대입시켰을 때도 씨투고 일을 대입시켰을 때 씨투니까 빼주는 거 없어지니까 결국 이것만 계산하는 거죠. 삼, 삼은 구에서 일의 제곱을 빼주니까 팔 나왔고, 삼에서 일을 빼주니까 이가 나왔고, 그래서 두 개를 더해서 십이 됩니다. 계산 여러분들이 잘 할 수 있어야 되죠. 그죠? 답은 십입니다.